오산의 하늘과 땅이 하나로 이어지는 특별한 빛의 축제 드론 라이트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기 저기 저기.
네, 여러분 뒤로 지금 화려한 드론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시민 모두의 희망을 담은 빛의 여정, 600대의 드론이 만들어내는 함께하는 변화 미래도시 오산의 이야기 드론 라이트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 나무가 딱 가리는 눈으로 봐야지 핸드폰으로 보냐.
지금 무대 뒤에서 드론이 하늘을 아름답게 수놓고 있는데요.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별처럼 이 드론이 여러분께 어떤 모습을 선보일지 기대가 되는 이 순간입니다. 시민 모두의 희망을 담은 빛의 여정, 600대의 드론이 만들어내는 함께하는 변화 미래도시 오산의 이야기.
글씨를 쓸까 봐.
드론들이 하늘에 반짝이는 별처럼 빛나면서 여러분께 특별한 여정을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산의 하늘을 수놓는 찬란한 드론이 시민 여러분을 위한 첫 번째 퍼포먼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오산 시민의 날이라는 글자를 만들어 보였네요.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산 시민의 날을 기념하는 문구가 우리 오산 하늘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드론들이 흩어져서 오산의 시민의 날을 기념하는 축제의 향연, 함께하는 시민 여러분을 위해서 특별한 퍼포먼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짜잔! 자, 오산을 대표하는 캐릭터 까상이의 모습이 보이고 있네요. 네, 드론이 까상이로 변신을 해서 시민 여러분께 사랑의 하트를 날려보내고 있습니다. 아, 너무나 귀엽죠? 자, 흩어져 있던 드론이 오산의 캐릭터 까상이로 변신을 해서 시민 여러분께 사랑의 하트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제 밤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반짝이는 드론들, 어떤 퍼포먼스로 여러분께 특별한 순간을 선사하게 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오산의 자랑, 오산의 역사를 상징하는 곳이죠. 독산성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1593년, 네, 임진왜란이 있던 해죠. 1593년 독산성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임진왜란 직후인 1593년 왜군이 오산의 독산성을 포위했죠. 물이 부족한 만큼 조선군이 스스로 성 밖으로 나오지 않겠냐는 전략이었는데요. 이때 권율 장군께서 성의 가장 높은 곳에서 흰 쌀로 말을 목욕시키는 신용을 해서 왜군을 물리쳤죠. 그래서 우리 오산의 유명한 곳 세마대 명칭이 생기게 됐습니다. 권율 장군의 기지로 왜군을 퇴각시킨 세마대 전설을 함께 만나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만나보실 드론쇼는요. OFP 산타 마켓이네요. 11월 22일부터 12월 25일까지 산타 마켓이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찾아옵니다. 우리 경기도의 대표 겨울 축제로 거듭난 OFP 산타 마켓과 함께 여러분 따뜻한 겨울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나 아름답게 하늘에서 빛나는 별처럼 드론이 여러분을 위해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데요. 와, 우리 어린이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기차의 모습이 보이네요. 이 기차가 우리 시민 여러분을 향해서 달려오고 있습니다.
쟤네 사람이 물어봐야지.
꿈과 희망을 담아 우리 오산 시민 여러분께 행복한 순간을 선사하는데 이 열차가 KTX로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길 잘했지?
네, 사통팔달 교통의 도시 오산, 우리 오산역과 오산 IC뿐만 아니라 이제 KTX가 우리 오산을 지나가게 되겠습니다.
KTX 오산도 지나가나 본데?
이제 전국 어딜 가도 쉽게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게 됐는데요.
KTX 원래 수원도 안 지나가잖아.
네, 교통의 중심지 우리 오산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산은
KTX가 우리 시민 여러분의 마음속으로 빠르게 달려오고 있습니다. 네, 하늘 위에 너무나 멋지게 드론 위에 KTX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자, 다음은 어떤 모습을 선보일까요? 네, KTX에 이어서 GTX-C 노선도 우리 오산을 통과해서 여러분이 쉽고 편하게 전국 어디라도 편리하게 가실 수 있도록 함께하고 있죠. 네, GTX-C 노선에 이어서 또 우리 오산 시민 여러분을 전국에 빠르게 이동시켜줄 트램까지 선보이고 있습니다.
트램.
이제 지역에 있는 트램으로 편안하게 이동하실 수 있는 사통팔달 오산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아름다운 경관 조명과 빛내고 있는 수많은 드론의 퍼포먼스 뿐만 아니라 교통의 요충지로 변신하고 있는 우리 오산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 드론이 무엇을 만들고 있을까요? 네, 요즘 가장 핫한 주제죠.
AI 반도체 킬러
AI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AI 시티로 도약하는 우리 오산. AI가 지금 어디에 있죠? 맞습니다. 반도체 속에 AI가 그려져 있는데요. 반도체 소부장 특화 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기반을 이미 마련했습니다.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을 위한 우리 오산의 도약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오색찬란한 빛으로 밤하늘을 수놓고 있는 오산. 그야말로 빛나는 오산을 함께 하고 계신데요. 네, 여러분을 위한 축제의 날인 만큼 드론이 하늘 위에서 멋지게 빛나고 있습니다.
써야지. 민성이 프로도 이러고 봐야 돼.
네, 이렇게 오색찬란한 빛나는 오산, 경관 조명과 아름다운 대교의 모습까지 함께 보고 계신데요. 시민의 날을 맞아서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하는 변화, 빛의 도시 오산. 네, 경관 조명으로 더욱더 화려해진 우리 오산시의 전경이 화면을 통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의 고장 오산. 자, 이제 시민 여러분을 위한 드론쇼였고 시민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네요.
네, 드론은
시민 여러분, 드론쇼와 함께 행복하셨나요? 앞으로도 계속 오산시와 함께 행복하세요. 이렇게 600대의 드론이 시민 여러분께 응원의 메시지를 선물했는데요.
마지막에 집에 가세요 써줘야지.
드론 하나로는 아름다운 빛이 보이지 않겠죠. 작은 빛에 불과하지만 이렇게 수많은 드론이 함께 모여서 만드는 찬란한 빛의 향연, 우리 오산도 마찬가지죠.
다시 아까처럼 그거하고 다시 잡아가지고
뒤에 빛나는 경관 조명과 드론이 함께 빛나는 오산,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찬란히 빛날 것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너무나 아름다운 우리 오산의 경관 조명 함께 보셨습니다.
아까처럼 램브로
그리고 대의 드론이 함께하는 드론 라이트 쇼까지 함께했는데요.
오, 진짜. 와.
오늘의 드론 라이트 쇼는 오산의 미래를 향한 약속이자 시민 모두의 희망을 담은 빛의 여정의 피날레였습니다.
하나씩, 이야. 대단하다, 진짜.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계속 올려주실 거죠?
자, 이상으로 제37회 오산 시민의 날 기념 드론 라이트 쇼와 경관 조명 점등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귀가하실 때는 주변 보행로 안전에 유의를 해주시고요. 뒤에 보시는 아름다운 빛나는 오산 계곡 야경과 함께 오늘 밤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진행은 아나운서 박소희였습니다.
내가 광고 보여주러 왔어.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광고만 보여줬나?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네, 여러분 가시는 길이 어둡고 옆에 전선줄이 많습니다. 이동하실 때 다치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고요. 뒤쪽에 아까는 화면으로 보셨지만 뒤를 보시면 아름다운 남천대교, 뒤에 이어서 오산대교, 인제대교까지 멋진 경관 조명의 퍼포먼스를 감상하실 수
아직 말랑 안 됐어요.